시간입니다. 이번에 이제 무리수? 무리수가 뭔지, 실수? 실수는 뭔지 이런 용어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차근차근 한번 쫓아와 보세요. 우리 2학년 때 배웠던 피타고라스 정리를 생각해 보면 이 직각삼각형에 대해서 얘가 1이고 얘가 1이면 이 길이가 얼마가 됐지, 얘들아? 기억나요? 여기가 1이야. 자, 그럼 1의 제곱 더하기 1의 제곱이 빗변의 제곱이 됐었지. 즉 x제곱이 얼마라고? 1 더하기 1인 2가 돼. 우리 이런 숫자를 뭐 어떻게 표현했지? 이제 루트 2. 근데 여기서 바로 이렇게 넘어올 순 없어. 원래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2인데 지금 x는 길이이기 때문에 양의 제곱근을 써야 돼서 플러스만 가지고 온 거예요. 자, 우리 지금 알았어요. 이 길이는 루트 2라는 숫자라는 걸. 근데 루트 2가 약 얼만지, 1보다는 큰 건 알겠는데 약 얼만지를 잘 모르겠는 거야. 그걸 한번 나랑 지금 얘기해보자. 우리 저번 시간에 배웠던 대소관계를 보면 어떤 대소관계를 배웠냐면 요게 성립하면 요게 성립한다는 거 배웠지. 그치? 자, 그러면 우리 요걸 이용해서 한번 지금부터 루트 2가 얼마나 정도의 숫자인지를 찾아볼게요. 1의 제곱이 1이고요. 2의 제곱이 4거든요. 그래서 2라는 숫자는 1보다는 크고 4보다는 작잖아. 그럼 여기에다 이제 다 루트를 씌워보자. 루트를 싹 씌우면 어떻게 되겠죠? 루트 이 제곱이 없어지니까 1은 1 그대로, 얘는 2가 되죠. 2에서 루트 씌우니까 루트 2가 됐지. 자, 그래서 우리가 알게 된 숫자가 사실이 뭐냐? 루트 2라는 숫자는 1과 2 사이에 있는 숫자다. 1점 얼마다 라는 거야. 그래서 그 다음으로 어떤 생각을 해보냐? 1.1보단 큰가? 1.2보다 큰가? 걔네들이 궁금하니까 이 숫자들을 한번 계산을 해본 거야, 누군가가. 그래서 뭐 얘는 1.21이 됐을 테고 줄줄줄줄 계산을 해서 얘는 1.96이 됐고 얘는 2.25 이렇게 계산을 했는데, 우리가 지금 궁금한 2라는 숫자가 궁금해야 루트 2에 대해서 알아낼 수 있는 거잖아. 그러면 어디가 2 사이에 있는 애들이 누군지를 봤더니 여긴 거야. 여기 사이에 2가 있지. 즉 1.4의 제곱과 1.5의 제곱 사이에 2가 있다는 뜻이에요. 그럼 여기다 이제 어떻게 한다고? 다 루트를 씌워요. 루트를 씌우는 순간 제곱이 날라갔죠? 제곱이 날라갔죠? 얘는 루트를 그대로 씌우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냐, 얘들아? 루트 2라는 숫자는 1.4와 1.5 사이에 있는 거야. 즉 어떤 숫자? 1.4 얼마잖아. 그럼 또 1.41, 1.42, 1.43 얘네를 또 제곱을 한번 해보는 거야. 어디 사이에 있나. 근데 1.41을 제곱했더니 1.9881이 되었고 1.42를 제곱했더니 2.0164가 됐거든. 즉 우리가 알아낼 수 있는 게 뭐라고? 2는 요거랑 요거 사이에 있는 거야. 누구? 요거랑 요거 사이에 있대.
그치? 그럼 여기에서 이제 각각 루트를 씌우는 순간 얘는 제곱이 날아가고 얘도 제곱이 날아가서 루트를 씌웠더니 아, 루트 2는 1.41과 1.42 중간에 있구나. 즉 1.41 어쩌구이구나 하면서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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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좁혀가며 소수점 한 자리 한 자리를 알아가 본 거야. 알아가 봤더니 얘들아, 이런 일이 나타났대. 1.414214 해가지고 순환도 안 하는 무한소수가 되더라는 거를 알게 되었대. 이거는 누가 직접 해본 거야. 근데 진짜 끝없이 순환하지도 않고 끝까지 가는 무한소수라는 걸 알게 됐대. 자, 그래서 우리 지금 작년까지 배웠던 거에 대해서 수의 체계를 한번 정리를 해볼게요. 우리가 알고 있는 소수라는 거는 유한소수가 있었어. 그러니까 소수점 아래에 유한개만 있는 거. 근데 무한소수라는 게 있었지. 근데 우리가 배웠던 무한소수가 뭐였었냐면 순환소수. 어떤 거였지? 이거 기억 안 나는 사람 선생님 영상 찾아봐봐. 1.414, 0.147 땡땡 하면 이게 뭐였어? 0.147, 147, 147 막 이렇게 되는 거였지. 이런 순환소수를 배웠었거든요. 근데 우리가 이번에 다루게 된 게 뭐라고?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 아까 누구같이? 루트 2처럼. 얘는 유한소수도 아니고 무한소수인데 무한소수이면 심지어 순환도 안 한대. 규칙성도 없는 무한소수가 있대. 그래서 우리가 수의 체계를 이제 분류하기로 했어요, 얘들아. 어떻게 분류하기로 했냐면 첫 번째, 유한소수랑 순환소수. 우리가 알고 있는 얘네들은 유리수. 이걸 배웠었죠. 근데 우리가 지금 배우게 된 게 뭐냐면 무리수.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 얘를 무리수라고 할 거예요. 무리수는 유리수가 아닌 수를 무리수라고 얘기를 한다고 생각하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방금 했던 이런 루트 6 같은 거, 파이 같은 거, 1 플러스 루트 2 이거 1에다가 어차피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를 더하면 여기만 하나 올라가지 이 밑에는 결국 순환하지 않는 무한인 건 똑같잖아. 그러니까 이런 수많은 무리수가 있어요. 아, 지금 봤더니 얘들아 루트만 있다 하면 무리수인가? 그렇게 생각하나요? 그런지 아닌지를 한번 봅시다. 루트, 즉 근호만 사용하면 무조건 무리수인지를 보고 싶어서 얘를 몇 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루트 4. 얘들아, 루트 4는 얼마야? 4는 2의 제곱이기 때문에 요거 쫑쫑 없어지죠? 그래서 2야. 2가 무리수인가요? 아니에요. 유리수예요. 따라서 루트가 있다고 해서 근호로 표현했다고 해서 무조건 무리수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그쵸? 이번에 루트 9분의 4 봅시다. 9분의 4는 결국 3분의 2의 제곱이잖아. 그럼 또 없어지지? 3분의 2. 그치? 그래서 얘도 근호가 있지만 근호 안에 있는 수가 어떠면 유리수의 제곱인 꼴은 유리수로 결국 표현이 된다라는 거. 그런데 근호 안에 있는 그 수가 얘처럼 어떤 수의 제곱꼴이 아니라면 걔는 바로 무리수가 됩니다.
아셨죠? 무리수는 뭐라고? 루트 안에 있는 숫자가 뭐일 때? 어떤 수의 제곱이 아니라 우리가 알고 있는 다른 숫자들일 때. 그래서 이 제곱과 얘가 착착 없어지지 않으면 걔를 바로 무리수라고 합니다. 착착 없어졌어? 그럼 그 아이는 뭐 정수가 될 수도 있고 유리수가 될 수 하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수의 체계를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봅시다. 우리가 알고 있는 유리수, 이거 항상 우리 했지? 이전에 정수랑 정수가 아닌 유리수가 있었어. 얘는 우리가 알고 있는 소수 같은 애들이 있었지. 뭐 유한소수도 있고 순환하는 무한소수도 있었고, 정수는 양의 정수 0, 음의 정수로 나뉘었고, 그런 애들을 우리가 통틀어 유리수라고 배웠어서 원래는 요만큼만 우리가 다뤘었어요. 근데 이번에 처음 알게 되는 루트 2 같은 애들 때문에 무리수라는 애가 하나 나온 거야. 무리수는 유리수가 아닌 수가 무리수죠. 그래서 이걸 한 번에 통틀어서 이제 뭐라고 하냐? 실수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모든 수는 실수라고 생각하면 돼요. 네, 그게 바로 실수예요. 유리수인지 무리수인지 구분하려면 우리가 뭘 체크해야 돼, 얘들아? 루트 안에 있는 게 누군가의 제곱꼴인지 아닌지 그걸 체크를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한 개만 더 배우고 끝내도록 할게요. 실수를 수직선 위에 어떻게 나타내는지가 궁금하대요. 자, 여기 있는 거 한번 볼게요. 얘 정사각형인데 얘가 1이고 1이야. 그럼 얘들아, 이 길이가 이제 얼마라고? 루트 2지. 자, 이 A 지점을 이거 길이 그대로 또로로록 내렸대. 그럼 이 길이가 이 길이랑 똑같은 거지. 그치? 이거 원에서 반지름에 해당될 거 아니야? 그럼 이 점 P가 해당되는 게 뭐겠어? 루트 2가 되겠죠. 맞죠? 자, 그래서 우리가 저번에 배운 옛날에는 유리수는 수직선상의 모든 점을 다 대응시킬 수 있다고 배웠잖아. 무리수도 대응이 돼요. 어떻게 대응이 되는지 한번 봅시다. 아까처럼 여기가 1이고 1이면 여기가 얼마라고? 루트 2. 이 루트 2를 이쪽으로 내렸어? 그럼 여기가 0에서 시작해서 요만큼이 루트 2니까 여기 점의 좌표는 루트 2지. 근데 얘를 이대로 슉 이쪽으로 돌렸어. 자, 그러면 0을 기준으로 루트 2만큼 음수 쪽으로 갔잖아. 그럼 이 Q의 점의 좌표가 얼마예요? 마이너스 루트 2예요. 이렇게 수직선에는 무리수에 대응하는 점이 모두 있다고 알고 있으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 오늘 여기까지만 할 건데 여기 요령을 하나 가르쳐 줄게요. 결국 이 A라는 점은 여기서 시작됐지. 그럼 이 길이를 먼저 찾는 거야, 얘들아. 이 길이는 어떻게 찾을 수 있냐면 여기 길이가 2, 여기 길이가 1이야. 그러면 이 길이를 x라고 뒀을 때 x제곱은 2의 제곱 더하기 1의 제곱이죠? 즉 5죠. 그럼 x는 루트 5라고 할 수 있어요. 길이니까 양수라. 자, 그럼 시작점이 어딘지를 봐. 시작점 어디야? 0이지. 0으로부터 오른쪽으로 루트 5만큼 간 곳이잖아. 그러니까 우린 A를 뭐라고 해야 돼요? 루트 5 이렇게 해야 돼요. 자, B는 어디서 시작되나 봐봐. P로부터 이렇게 내려갔어. 기준이 어디야? 0을 기준으로 얼만큼 갔어? 루트 5만큼 갔어. 자, 그래서 마이너스 루트 5라고 해주면 돼요. 요건 조금 쉬운데 여기도 똑같이 0에서 시작하니까 쉬운데 지금 여러분 요거를 한번 교실에 와서 생각을 해주세요. 1 플러스 루트 5? 1 마이너스 루트 5? 그럼 첫 시작을 어디서 하면 좋을지를 한번 생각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0, 1, 2, 3. 그럼 내 생각엔 얘들아 1을 기준으로 루트 5만큼 더해졌으면 좋겠고 1을 기준으로 루트 5만큼 빠졌으면 좋겠거든. 요 힌트를 얻어서 여기까지 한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했어요.